안녕하세요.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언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 재밌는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비속어, 욕, 저속한 말들. 이것은 이상하게 습득력이 아주 높습니다. 그냥 한 번 언급했는데 평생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유는 아직 모릅니다. 오늘은 힘들다, 어렵다, 까다롭다 라는 말을 할 때 I am hard, I am getting hard 이런 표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advise you not to use these sentences. 왜냐하면은 컨텐츠에 무관하게 18금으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무엇 무엇이 힘들다, 어렵다, 까다롭다를 영어로 표현할 때는 It is hard, it is difficult plus to부정사 이것이 많이 쓰이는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을 만약에 넣게 되면은 It is hard, it is difficult for you, for her, for me to do something 이런 공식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hard, difficult 플러스 to부정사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공식이 아니며 또는 오해 소지가 있으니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거 몇 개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장 패턴은 저랑 같이 많이 공부했지요. It is hard, it is difficult, it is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to부정사. 사람을 넣을 때 it is 형용사 플러스 for someone to do something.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더 낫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It is hard to say which is better. It is hard to say which is better. 그리고 부정문도 많이 쓰입니다. It is not hard. It is not difficult to do something. 이것은 많이 연습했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 문법인 사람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hard or difficult to do something. 이 문장은 사람이 주어일 때 뭐뭐 하기, 그 사람이 뭐뭐 하기 힘든 사람이다, 까다로운 사람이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평서문, 긍정문보다는 부정문이 많이 사용되며 화자, 청자, I나 you보다는 3인칭을 사용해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거의 뒷담화, 좀 안 좋은 얘기할 때 많이 사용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 구조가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화자를 주어로 했을 때 I am hard to, I am hard to 이것을 직역하게 되면은 나는 뭐뭐 하기 까다로운 사람이야. 조금 자연스러운 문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영어에서도 이것을 평서문, 긍정문보다는 부정문으로 I'm not hard to talk to. I am not hard to talk to. 나 대화하기 그렇게 어려운 사람 아니야. 어떤 대화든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야. I'm not hard to talk to. 또는 I'm not hard to love. 나 사랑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뭐 잘해주기만 하면 돼. 나만 사랑하면 돼. I'm not hard to love. I'm not hard to please. I'm not hard to please. Just give me a beer. 나 그렇게 까다로운 사람 아니야. 그냥 맥주 한 잔 주면 난 행복한 사람이야. 이렇게 I'm not hard to please. I'm not hard to reach. 나 연락하기 쉬워. 그냥 뭐지? 이메일 보내든지 텍스트만 하면 돼. I'm not hard to reach. 이렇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거 몇 가지 외에는 그렇게 많이 활용되는 문장 구조는 아니라는 점. 다음은 청자를 주어로 해서 you are hard to, you are hard to. 이것은 정말이지 친한 사람이 아니면은 잘 사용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it could be an insult. 모욕감을 주는 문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관용적으로 또는 친구들 간에 쓸 수 있는 것이 you are hard to please. You are hard to please. 너를 만족시키는 게 그렇게 어렵구나. 내가 이렇게 잘해주고 이렇게 성의를 베푸는데 네가 만족을 못하다니 섭섭하네. You are hard to please. 이런 뉘앙스. 약간 섭섭하다. 너 까다롭다. 이런 뉘앙스로는 친한 사람들끼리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you are hard to read. 나 너 모르겠다. You are hard to read. 너 무슨 생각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도저히 감이 안 잡혀. You're hard to read. You're hard to read. 또는 You are hard to understand sometimes, you know. You are hard to understand sometimes. 너 참 가끔은 이해하기 힘든 사람이야. 정말이지 뭐지? 좀 친한 사람 아니면은 정말 insult가 되기 때문에 좀 적절한 상황에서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You are hard to impress. You are hard to impress. 이것 또한 너를 감동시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 내가 어떻게 더 잘해야 돼. 뭐 이런 뉘앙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you are not hard to, you are not hard to 부정문으로 사용했을 때는 insult가 아닌 위로의 뉘앙스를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너 그렇게 까다롭게 힘든 사람이 아니야. 괜찮아. 네 잘못이 아니야. 이렇게 위로 쪽의 뉘앙스가 있다는 것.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You aren't hard to get along. You are not hard to get along. 너랑 어울리는 거 그렇게 까다로운 거 아니야. 너 그렇게 까다로운 사람 아니야. 걔네들 말 믿지 마. 걔네들 잘못하는 거야. You are not hard to get along. 너랑 친하게 지내는 거 어려운 거 아니야. 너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위로 쪽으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You are not hard to love. 어떤 사람이 "Oh, I don't know why nobody loves me." 아니야. You're not hard to love. 너 사랑하기 그렇게 힘든 거 아니야. 어? 다른 사람들 말 무시해. 너 괜찮은 사람이야. 뭐 이런 뉘앙스. You are not hard to understand. You are not hard to understand. 네가 말하는 거 명백해, 깨끗해. 너무 딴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야. You are not hard to talk to. 너 접근하기 쉬운 사람이야. 말 걸기 쉬운 사람, 아니, 쉬운, 그러니까 쉽다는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위로조로는 많이 사용됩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평서문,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에 따라서 뉘앙스가 달라진다는 것. 이것 또한 좋은 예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3인칭을 주어로 했을 때 긍정문, 부정문. He is, she is, they are hard to, not hard to. 이것은 그 사람, 그들이 까다로운 사람이다, 아니다. 이것은 그냥 뒷담화예요. <laughs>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뒷담화예요. They are trying to talk behind their back. 뒤에서 그냥 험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Oh my God, he's really hard to get along. 걔는 같이 지내기 정말 까다로운 사람이야. 불편해 죽겠어. He's hard to get along. She's hard to talk to. 그 여자 정말 콧대세. 정말 말 걸기 쉽지가 않아. She's hard to talk to. 또는 he's hard to read. 쟤 도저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꿍꿍이 속을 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 He's hard to read. They are hard to reach. 이거는 뒷담화보다 어떤 사실이죠. 걔네들 연락하기 진짜 힘들어. 여기서 they는 보통 공공장소, 공공기관 있죠. 뭐지? DMV라든지 post office. 그런데 전화하면 정말 전화 안 받거든요. 그럴 때 Oh my God, they're really hard to reach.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게 이 문장들을 어떻게, 언제, 왜 사용되는지 그 뉘앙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m not hard to please. 관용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사용되냐면은 어떤 샌드위치 가게 가가지고 주문을 합니다. Excuse me, can I have a tuna sandwich? Can I have a tuna sandwich? Tuna 샌드위치 주세요. 그랬더니 종업원이 Oh, we're sorry. We're all out. We're sold out. We have meatball sandwich. 아, 다 팔렸고요. meatball 샌드위치 있습니다. 이럴 때 Oh, sure, why not? I'm not hard to please. 네, 그렇게 주세요. meatball 샌드위치 주세요. I'm not hard to please. 나 까다롭지 않아요. 그냥 나를 만족시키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까다롭지가 않다. 그냥 meatball 샌드위치 주세요. 괜찮습니다. 이런 뉘앙스로 쓰입니다.
뭐뭐 하는 것이 좋다, 힘들다, 이쁘다, 어렵다 이처럼 형용사가 올 때는 제일 먼저 생각나야 되는 게 it is 형용사, to 부정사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It is 외에 it must be, it should be, it can be 이처럼 조동사를 활용해서 뉘앙스를 조금 더 넣어서 감정을 조금 실어서 만들 수 있는 것 또는 이것을 부정문으로도 만들어 보는 연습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아웃풋입니다. 뉘앙스, 구조 생각하면서 자신이 자신만의 영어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Thank you for watching as always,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